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이 시간에는 신음산 신안사 극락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신안사는 충청남도 금산군 제원면 신음산에 있는 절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6교구 본사인 마곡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서기 651년, 그러니까 신라 진덕여왕 5년에 자장이 창건했다고 합니다. 이 절의 극락전에는 여기 보는 것과 같은 아주 정직하게 썼는 넉 장의 주련 글씨가 적혀져 있습니다. 글씨는 아주 힘차고 잘 썼는 글씨입니다. 그러면 한 줄씩 읽어가면서 해석을 합니다. 극락단정 마늘용이라. 극락당이라 하는 것은 아미타불을 모셔놔는 정각을 절에서 극락당이라 합니다. 상징적으로 아미타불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극락당 앞에 마늘용이라. 마늘과 같은, 다시 말하면 15야 밝은 달과 같은 용은 얼굴 용자니까 부처님의 모습이다. 그러니까 극락장 앞에는 마늘과 같은 원만한 부처님의 얼굴이 떠오른다, 그 말입니다. 정리하면은 극락당 앞에 마늘 같은 아미타불 얼굴. 그 다음에 옥호 금색 조허공이라. 옥호는 부처님의 미간에서 아주 밝은 트럭이 하나 있는데 그 트럭을 옥호라 합니다. 그 옥호에서 밝은 빛이 나와서 온 세상을 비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옥호에서 나오는 금색 빛깔은 조허공, 조는 비칠 조자입니다. 허공을 비춰주네, 그런 말입니다. 이걸 정리하면은 옥호에서 나는 금빛 허공을 비추는구나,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는요, 약인 일념 칭명호. 만일에 어떤 사람이, 약인 하는 건 만일 어떤 사람이 일념으로 한결같은 마음으로 칭명호라. 명호는 부처님의 이름을 명호라 합니다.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지장보살 등등이 전부 명호입니다. 그래서 만일에 어떤 사람이 일념으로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면, 그런 뜻입니다. 그래 이걸 정리하면은 만일 사람들이 일념으로 부처님의 명호를 부른다면 경각원성 무량공이라. 경각이란 말은 잠시 잠깐 사이라는 뜻입니다. 원성은 원만하게 이룬다는 뜻이고, 무량공은 무량한 공덕, 즉 한량없는 공덕을 뜻합니다. 그런 때문에 잠시 잠깐 사이에도 한량없는 공덕을 원만하게 이루리라, 그런 뜻입니다. 이걸 정리하면은 잠깐 동안에도 한량없이 큰 공덕 모두 이루리라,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전체를 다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 극락당 앞에 마늘 같은 아미타불 얼굴, 옥호에서 나는 금색, 나는 금빛 허공을 비추는구나. 만일 사람들이 일념으로 그 명호를 부른다면 잠깐 동안에도 한량없이 큰 공덕을 모두 이루리라. 이 시간에는 신음산 신안사 극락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